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자, 오늘부터 바보나라에서는요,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라는 시리즈를 나갈 겁니다. 예, 여러분 혹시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먼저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소나라에서는 아주 예쁜 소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소공주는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항상 먹을 것이 풍부했죠. 그래서 소나라 백성들이 항상 이 소공주한테는 이렇게 풀을, 먹음직스러운 풀을 많이 갖다 줬습니다. 그리고 사자나라에 사는 이 사자왕자님은 그냥 어웅 갈기도 멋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항상 왕자님이기 때문에 많은 이렇게 맛있는 고기들이 종류별로 생고기, 그 다음에 웰던 고기가 이렇게 잘 익힌 고기가 항상 풍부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둘이 글쎄 사랑에 빠졌습니다. 예, 소와 사자가 사랑에 빠졌습니다. 소공주와 사자왕자님이. 그래서 이 소공주님은 사자왕자님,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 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사자는 그날부터 풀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사자왕자님도 이 소공주한테 소공주님, 제가 맛있는 사자나라에서 가장 맛있는 소고기를 드리겠습니다. 아, 소고기란다. 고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이렇게, 아, 난 고기를 못 먹는데 난 풀을 먹는데 하면서 이렇게 고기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네, 시간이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지나니까 이 사자는 점점 풀을 먹는 게 싫어졌습니다. 네, 근데 이 소공주가 자기한테 풀을 줬는데 안 먹으면 싫어할까봐 억지로 억지로 그렇게 먹었죠. 그리고 이 소공주도 마찬가지예요. 사자 왕자님이 이렇게 주는 그 고기를 이렇게 마다할 수가 없었습니다. 먹기 싫었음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먹어대기 시작했죠. 그렇게 시간이 하루하루 하루 가고 이 소 왕자가 이 소공주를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더 아끼면 아낄수록 계속 고기를 더 갖다 줬고요. 이 소공주도 이 사자왕자를 아끼면 아낄수록 자기가 할 수 있는 이 풀들을 매일매일 갖다 줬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결과는 결국 서로한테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에는 둘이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소공주님, 저는요, 더 이상 우리의 관계를 지속할 수가 없어요. 당신을 사랑하지만 떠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공주도 사자왕자님한테 한 말이 있어요. 사자왕자님, 제가 그렇게 좋은 풀들을 매일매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의 진심을 못 알아주시는군요. 우리는 진짜 안 맞는 것 같습니다. 하고서 둘이서 뒤돌아서 눈물을 흘리면서 헤어졌다라는 슬픈 얘기입니다. 네. 이 서로 서로한테 갖고 있는 최선의 것을 그 상대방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서로한테 주었지만 결국 그 소와 사자는 서로 원하는 것이 달랐기에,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했기에 서로한테 최선을 다할수록 서로한테 불행을 안겨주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 거죠. 여러분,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지금 사귀는 사람 또는 사귀는 그 같이 결혼 생활을 하는 그런 배우자한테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계속 강요하거나 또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주고 있으니까 상대방이 행복할 것이라는 그런 착각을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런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처럼 여러분 한 번쯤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바보나라입니다. 바보나라의 바보도사는요, 이렇게 재밌는 것 갖고 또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이 사자는 이 양이고요. 예. 이 소는 음입니다. 예. 여자니까. 그래서 양과 음이 서로 가까워지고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이렇게 가까워져서 가까워져서 하나가 됐는데요. 서로한테 어느 시간이 지나면 더, 좀 벌어지면 이거 디귿하고 어가 되죠? 더, 무엇인가를 더 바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바라는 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또 진짜 사랑해서 더 주려고 합니다. 더 주려고 하는데 과연 상대방이 진심으로 원하는 게 무엇일까를 한 번쯤 생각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 잘 들으셨죠? 이 시리즈별로 앞으로 나가게 될 건데요. case by case별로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가 적용되는 그 사례를 이렇게 할 테니까 바보도사 채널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바보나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010-4591-7222로 전화주시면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 말고도 8마리 원숭이, 그 밖에 많은 지혜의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바보나라의 바보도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소와 사자의 사랑 이야기, 서로한테 부담이 되는 그런 지옥 같은 그런 사랑을 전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되돌아보시고요. 어떤 것을 상대가 원하는지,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 상대한테 진심으로 솔직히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우리 다시 만나요. 짜발!